신정중학교 학부모님들 반갑습니다. 수학 강사 김강우입니다. 갑자기 기말고사가 굉장히 어려워져 많이들 당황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난이도가 어려워지면 장점과 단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어려워지면 우리 아이들의 실력을 정확히 판단할 수 있습니다. 쉬운 시험을 보게 되면은 당연히 점수가 잘 나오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빈틈을 정확히 판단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가 어려워지면은 중학교 때부터 정말 내가 아는 게 무엇인지 모르는 부분을 보충해서 고등학교에 입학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좋은 점수를 받아오던 학생들이 점수가 떨어지면은 그만큼 수학의 흥미가 떨어질 거란 단점도 분명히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중학교 과정도 심화 과정을 충분히 숙지하여 문제를 풀이 과정만 볼 것이 아니라 문제 속의 개념을 통찰할 수 있는 통찰력을 길러야 합니다. 그리고 교육과정의 변화로 인해서 과도한 선행을 진행하는 것보다 지금 현재 공통수학 1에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왜냐면 수학 같은 경우는 1학년 1학기 이후에 수시와 정시가 바로 결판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왜냐하면 1학기 내신 이후에 계속해서 나아가는 내신에서 다시 1학년 1학기 내신이 포함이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학년 1학기 때 3등급 이하로 떨어지게 된다면 정시로 바꿔서 대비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됩니다. 지금 현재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는 2학년 2학기까지 내신 대비를 최선을 다해서 대비를 해야 하지만 지금 현재 중3인 학생들 같은 경우는 등급제 자체가 5등급제이기 때문에 3등급 이하 친구들은 굉장히 큰 치명적인 실수로 작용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 보는 고등학교 1학년 1학기를 목숨을 걸어서 반드시 1등급을 받아야 합니다. 남은 중3 기간 동안 공통수학 1에 극심화까지를 공부해야지 1등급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반드시 좋은 결과 만들어 봅시다. 이상으로 수학 강사 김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